누구나 퇴직을 앞두게 되면 아, 너무 힘들어서 한 번쯤은 시골에 내려가서 귀농이나 귀촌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막상 도시 생활에 지쳐서 한 번쯤 시골 내려가 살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 장점으로 꼽는 것을 보면요. 뭐 주말마다 캠핑이 가능하겠지? 그리고 길게 쉴 수 있지 않을까? 인간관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그리고 내가 지방에 가면 내 능력을 활용할 곳이 많겠지. 또 시간의 개념이 달라져서 이렇게 빠듯하게 안 살아도 되고 모든 것이 내 것이며 또 사업도 지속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저도 십여 년 전에 퇴직을 하고 나서 처음에 생각한 선택은 바로 농촌에서의 사는 삶이었습니다. 마침 지인들 중에 장흥에 무려 칠십만 평의 그 시니어들을 위한 단지, 지금은 장흥 로하스타운인데요. 그것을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설레는 마음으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서울에서 장흥까지, 한 그때 당시 한 다섯 시간 넘었던 것 같은데 가면서 활동도 하고 또 초기에는 입주자 대표라는 그런 직함도 잠깐 맡으면서 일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동시에 귀농에 정착하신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됐는데요. 어, 그곳에 가셔서 너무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을 보고 너무 설레서 무주인데 무주의 높은 산까지 다니면서 너무나도 행복하게 그 당시에 시니어 비즈니스 하시는 여러 교수님들이나 선생님들과 뭐 산 전체를 사버릴까? 금액이 얼마 안 됐으니까요. 그럴까 하다가 뭐 작게 그럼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라고 하면서 조그만 매실밭을 굉장히 높은 꼭대기에 아주 소액으로 구매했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현실적인 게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뭐 그때 당시에 기름값은 뭐 생각 안 하더라도 운전을 하고 오가는 길이 그러면 왕복하면 열 시간 정도가 되니까요. 너무 피곤하고 또 그렇게 자주 가더라도 뭐 서울에서의 삶 그리고 생활이 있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게 되는데 그것들이 점차 피곤함으로 쌓이게 되고 무엇보다도 서울에서 생활하고 있는 가족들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동기가 매우 부족했었던 그런 현실이 느껴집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치를, 어, 초기에 겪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제 이야기도 벌써 십여 년 전이니까 이미 그 사이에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 조선의, 조선일보의 기사를 보니까 준비 없는 귀농, 후엔 빚만 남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것들인데 제가 시골에 꽂혀서 농산물 유통도 해본 적이 있는데 유통 관점에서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그중에 가장 큰 것은 우리가 상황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것, 특히 농산물은 생물이기 때문에 이 생물을 유통하는 과정 속에서 변질될 수가 있고요. 특히 그 기후의 변화에 의해서 여러 가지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종 소비자에게 가는 제품의 형태가 어떠한 정형화된 그리고 보관이나 있기 쉬운 그런 것들로 국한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 경험이 있어야 되고 또 계획도 세워야 되고 지역민과의 융화가 성공 포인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끔 티비를 보거나 하면 유명하게 귀농귀촌에 성공하신 분들이 있는데 저도 시니어 비즈니스를 오래 연구하다 보니까 초창기에 알던 선생님들도 자주 뵙게 됩니다. 그분들은 그 수많은 난관들을 헤쳐서 그곳에 정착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우리가 알 것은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역귀농을 하게 되는 경우가 늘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보면 아, 생각보다 소득이 좀 변변치 않고 또 그리고 노동이라는 것이 시골에서의 노동이 힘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생긴 개념이 아, 난 귀농이 아니라 귀촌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귀촌을 하게 됐을 때 문제점이요. 본인은 좋은데 가족 구성원들은 힘들 수 있습니다. 뭐 가장 쉬운 게 영화 한 편을 볼라 그래도 시골 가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극장을 소유한 지역이 별로 없고요. 또 거기까지 가는 것도 일이 되는 거죠. 뭐 물건 하나 살라 그래도 마찬가지고요. 이러한 여러 가지 도심에서의 생활에 익숙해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험난한 일일 수 있고 저녁 다섯 시, 여섯 시가 되면 깜깜한데 그 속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지역에 지방을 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이 대체적으로 만족하고 오랫동안 행복하게 사시지만 몇 가지 이야기를 하면 불편한 것이 아, 우리 집에 숟가락이 몇 개 있는지를 다 알기 때문에 그것이 도심에서 특히 아파트나 이렇게 생활하시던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과한 관심이 너무 피곤해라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경우를 볼 수 있고요. 또 생각보다 도심은 여러 가지 난방이나 뭐 설비가 좋지만 그 시골의 경우에 집들이 굉장히 좋아졌지만 그곳을 벗어난 곳은 환경에 따라 산악 지역도 많기 때문에 추위라든지 예상하지 못한 기후에 대한 두려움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선정할 때 시니어들은 좀 따뜻한 곳 이런 곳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더 나아가서 가장 어려운 곳은 무엇보다도 가족 구성원들, 특히 가족이 공부를 해야 된다면 이게 철학적으로 인정이 되시는 분은 지방에 갈수록 좋은 혜택 그리고 좋은 학교들이 늘어나서 지금은 굉장히 좋아졌지만 그럼에도 그러한 생각이 아니라 일반적인 생각을 하신 분들 경우에는 남들과 비교를 하게 되면 경쟁에서 늦어지는 것 같은 불안감이 엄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자녀는 공부를 할 수 있는 도시로 떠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도심에 두고 온 기존 인적 네트워크, 이런 것들에 대한 아쉬움들이 크고 문화생활에 대한 그런 아쉬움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 불을 붙이는 것은 바로, 어, 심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로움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요. 지역에 잘 융화하신 분들은 괜찮지만 지금은 이제 많이 그 전에 사전교육이 돼서 괜찮지만 초창기에 귀농귀촌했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지역 주민과의 갈등이었습니다. 내가 서울에서 온 사람인데 뭐 이런 거죠. 그 지역을 이해하려기보다는 뭐 소위 잘난 체를 하거나 소위 배타적이 되는 것. 그래서 이천십오 년 자료에 보면요. 귀농귀촌의 성공 사례를 위해서 해야 될, 개선해야 할 성공 요인이 뭐냐 그러면 상호 이해와 준비 이런 것, 의사소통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퇴직 전에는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극심한 스트레스, 또 인간관계에서 오는 피곤함, 생활의 뻑뻑함 이런 것들로 조금은 자연 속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세컨 하우스를 예쁘게 지어놓기도 하고 또 만약에 그래도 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귀촌 정도로 생활하려고 하고 그러나 마찬가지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되시는 분들은 귀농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생각하지 못한 변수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어렸을 적에 시골에 사시던 분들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도시에서만 살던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곤혹스러운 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제가 제일 추천하는 프로그램은, 어, 김만희 대표께서 하시는 신중년 길 위에서 길을 찾다라는 패스파인더의 모델입니다. 그 전에 귀농 귀촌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점들에 대해서 지역과 다양한 관계를 맺어보고 또 지역에서 일할 수 있는 것, 활동할 수 있는 것, 주거, 생애전환 탐색을 찾아보면서 앞으로는 지역과 편슈머라든지 장기적으로 살아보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탐색, 모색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한번 이곳을 두드려서 이것을 통해서 귀농귀촌을 점검하면 좋겠습니다. 뭐 또 최근에 제가 여러 가지 그 인터뷰들을 하는데요. 젊으신 분들 중에서 굉장히, 어, 혁신적인 그러한 아이티 전문가 이런 분들을 보면 뭐 파이어족이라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안정적인 에어비앤비와 같은 장기 투숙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갖는 세컨하우스에서 생활하면서 그곳에서 온라인으로 접목을 하고 생활을 영위하겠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비록 그런 생각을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본인이 살아왔던 환경과 새롭게 처할 환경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환경에 대한 상호 이해, 그것을 이해하는 것, 그 속에서의 삶은 연장된다는 것, 특히 무엇보다도 귀농귀촌은 그 지역에 계신 분들과 호흡해야 된다라는 그런 아주 단순한 기본적인 것들부터 이해하는 것이 출발점이고 준비가 되지 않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